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벤츠 E 4 5 0 포메틱 쿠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20년식, 주행 거리는 3만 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성능 진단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1만 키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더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 있고요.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내 생활 기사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6.38로 80% 이상 남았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측면 카메라 있습니다. 부어 쪽. 네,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리얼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 6.89로 85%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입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해 주셨고요 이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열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본색은 네, 유광 블랙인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체적으로 랩핑해 주셨습니다 다음 사이드 미러 안쪽에 후축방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는 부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타이어는 미쉐린입니다. 실내 옵션 볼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뒤에 보시면 이열 공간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 보이고 카시트 이용도 가능하시고요. 네, 다음 1열 볼게요. 네, 이제 1열도 살펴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쪽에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부메스터 오디오 사운드 되어 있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3 984km 주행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볼게요. 전동 핸들 있고, 패드 시프트, 어제티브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왼편에는 전자식 파킹이 있고 차선이탈 방지 기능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HUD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위쪽 보시면 썬루프 개방 감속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앞쪽에는 ECM 눈밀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360 어라운드 뷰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까지 앰비언트 라이트 들어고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보조키까지키두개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음은 없습니다 앞쪽 등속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450 포메틱 쿠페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성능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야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번호 확인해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